안녕하세요. 모두를 위한 모든 것의 역사 빅히스토리 강연을 맡은 과학작가, 과학 커뮤니케이터 박재용입니다. 오늘은 지간, 지난 시간에 이어 인간의 역사 제이 강을 할 차례입니다. 지난번에 인간이 영장류와 다른 진화의 길을 걷게 된 것은 직립보행 때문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초기 인류는 초원에서 아주 무서운 포식자의 역할을 맡은 게 아니라 청소부의 역할을 맡았죠. 다른 동물들이 잡아먹고 남은 나머지 것들을 먹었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청소부의 역할을 하던 인류의 조상이 이제 정말로 초원의 포식자로 되는 계기가 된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 계기가 불의 사용입니다. 오늘은 그 불의 사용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잠깐 상식 하나를 얘기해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울 때 최초의 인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정확하게 한 서너 종류가 있는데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가 가장 대표적인 거고, 그런데 그 뒤에 보면 중간에 인류의 선조로 호모 에렉투스도 있고 호모 하빌리스도 있고 현생 인류인 호모사피엔스도 있어요. 그런데 왜 뒤쪽 사람들은 다 호모를 쓰는데 앞쪽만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쓸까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말은 원래 라틴어로 남쪽의 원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말로 옮길 때도 원인이라고 했는데 이때의 원자는 원숭이 원자를 썼어요. 즉 인간보다는 원숭이에 가깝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직립보행을 하긴 했지만은 발가락을 보면 아직 완전히 이렇게 되지 않고 살짝 엄지발가락이 떨어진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키도 작아요. 영양 상태가 부실했고 그 다음에 청소부 역할을 했던 거죠. 그 다음에 쓰는 도구도 그냥 주변에 있는 돌 들어서 그냥 쓰고 떨어진 나무까지 쓰고 이랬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호모라는 이름이 붙은 조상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최초는 누구냐면은 호모 하빌리스예요. 뜻은 도구를 쓰는 인간이란 뜻입니다.
즉 이제부터는 조금 이전보다 훨씬 발전된 도구를 쓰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껍질에서 고기 잔 것들도 좀 떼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떼내고 남은 껍질을 가지고 옷도 해 입고 이럴 줄 알았던 인간을 호모 하빌리스라고 하는데요. 호모 에렉투스가 되면서 완연히 인간의 모습을 하게 됩니다. 바로 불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어요. 불의 사용이 어떻게 인간의 모습을 바뀌게 했는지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불이 필요했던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건데 가장 중요하게는 안전의 문제였어요. 저번 강의에서 인간은 집단을 이루고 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먹이를 구하려면 아주 멀리 다녀야 했어요. 물을 구하고 싶을 때도 건조한 초원 지역에 살았으니까 멀리 다녀야 했죠. 그러면은 갓난 아이라든가 나이 든 사람들은 남겨둬야 됐어요. 위험했죠. 그리고 같이 모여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모여서 밤에는 자야 되는데 주행성 동물이었으니까 인간의 조상은 호랑이, 아, 사자나 하이에나들은 야행성이에요. 밤에 자고 있는 인간을 덮치는 거예요. 무언가 이런 인간을 천적으로부터 보호할 게 필요했어요. 그 다음에 좀 더 안정된 주거지를 찾고 싶기도 했습니다. 탐나는 동굴이 있었는데 이전에는 이 동굴을 차지하지 못했어요. 사자가 살고 있어서. 근데 이제는 간단합니다. 불이 든 나무 막대기를 그냥 던져 놓으면 돼요. 불이 막 피어오르고 그 다음에 연기가 가득 차면 다 뛰쳐서 도망 나오죠. 그런 다음에 들어가서 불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앞쪽만 커다란 돌멩이들 쌓아놓고 입구에다가 불 피워놓으면 아무도 접근하지 않는 거예요. 밤에 안심하고 잘 수 있는 것만으로도 인간은 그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커다란 경쟁력을 가지게 된 거죠. 불이 필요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안정된 주거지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불이 필요했다고 모든 동물들이 다 불을 가질 수는 없었어요. 인간만이 불을 가질 수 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불이 어디 하늘에 이렇게 떠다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진다고 얘기하는 불은 뭐냐면은 불타는 나무 막대기 같은 것들이었겠죠. 그런데 이 나무 막대기를, 불이 붙어있는 나무 막대기를 붙잡을 수 있는 게, 붙잡을 수 있는 손을 가진 게 아까 말씀드린 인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엄지가 들어간 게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막대기를 잡는 용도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는 불이 붙어있는 나무 막대기를 잡는 거예요. 다른 영장류를 불을 가지면 안 됐어요. 왜? 숲에 살기 때문에. 주변이 다 나뭇가지고 나뭇잎인데 거기 불 가지고 설치다가 자기의 삶의 터전을 온탕 들어먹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불이 위험한 존재지 자기네 안전을 책임져주는 존재가 아니었다 이거죠. 하지만 초원에서 살던 사람은 불은 위험으로부터 구해주는 존재였다 이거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불을 가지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 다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쥘 수 있는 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랬다면은 아주 먼 조상인 칠백만 년 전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까 말씀드린 얘네들도 불을 가졌어야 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인간이 불을 사용한 거는 호모 에렉투스 때부터인데 이때는 백칠십만 년 정도 전이에요. 무려 한 삼사백 년만 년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동안 인간은 불을 가질 훈련을 한 거죠. 불 붙은 막대를 쥔다고 해서 항상 불을 가지고 있을 수 없어요. 번개가 내리쳐서 어디 산불 날 때를 기다릴 수밖에 없잖아요. 안정적으로 불을 가진다는 거는 스스로 불을 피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면서부터입니다. 이건 뭘 통해서 이루어졌을까요? 석기를 다루면서부터. 구석기 시대, 아까 제가 처음에 뭐라고 했죠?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돌멩이를 쥔 게 시작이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호모 하빌리스나 호모 에렉투스가 되면서부터는 이 돌들을 나를 날카롭게 다듬어요. 이런 석기를 뗀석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뗀석기를 만드는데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어떤 종류의 돌멩이들은 서로 부딪히면 불꽃이 일어나더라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불꽃이 일어날 때 목화솜처럼 아주 가는 애들을 옆에 놔두면 불길이 잘 붙더라는 사실도 알게 되겠죠. 하지만 이 둘은 서로 다른 사건이에요. 근데 이 둘을 합쳐서 아, 그러면 처음에 부싯돌을 쳐서 불꽃을 내고 이 불꽃을 솜털 같은 것에 옮겨 붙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지속적으로 탈 수 있는 건조한 나뭇잎 같은 데 붙이고 그 다음에 이거에다 얇은 나뭇가지를 넣고 나중에 굵은 나뭇가지를 넣는, 이게 실제 순서 과정이거든요. 불을 붙이는. 이 순서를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거를 키우는데 몇백만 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 불을 다루게 되는 호모 에렉투스는 아까 말씀드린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 뇌가 더 커져 있는 상태였어요. 이 두 가지, 움켜잡는 손, 그 다음에 더 똑똑해진 뇌가 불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준 거죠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불을 손에 쥐게 되자 아까 말씀드린 안전한 주거지를 얻는 것 말고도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첫 번째가 고기를 익혀 먹을 수 있게 됐다.
이게 두 가지인데요. 고기는 채소보다 훨씬 영양성분이 집약돼 있어서 조금만 먹어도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은 소화가 어렵다는 거예요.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나머지 활동을 할 시간이 줄어드는 거죠. 근데 불에 익혀 먹기 시작하니까 소화 시간이 이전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다른 일을 할 시간이 늘어나요. 두 번째로 익혀 먹게 되니까 뭐가 되냐면 소화기관이 더 일을 적게 해도 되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가 있는데요. 녹말을 익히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밥, 쌀을 익힌 거잖아요. 밀가루도 익혀서 먹지 밀가루 채로 안 먹어요. 보리도 익혀서 먹죠. 옥수수도 익혀 먹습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영양성분이 녹말로 돼 있는데 이 녹말도 소화가 잘 안 되는 성분이에요. 이전에는 그래서 인간의 조상도 생쌀을 씹어 먹던 것처럼 전분을 먹었어야 했는데 익혀서 먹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것도 소화를 돕는 한 가지 방법이었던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추위로부터 해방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밤 시간으로부터의 해방이기도 해요. 밤에 추위가 찾아오면은 움직일 수가 없죠. 우리도 추우면 막 손이 고바들고 하는데 이때 우리 조상도 마찬가지였겠죠. 그런 일들로부터 해방이 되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더불어서 우리 인류가 불을 가지고 할 수 있었던 일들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불이 무엇도 바꾸냐면 인간의 골격 자체를 바꿔버렸어요. 내부 구조도 바꾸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가 됐다고 했냐면 소화기관이 하는 일이 줄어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소화기관 자체가 조그매졌어요. 여기 보시는 맹장, 보통 요거를 맹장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충수돌기고요. 맹장은 여기 요 부분인데 이전에는 아주 길었던 게 이만큼 줄어들었죠. 소화가 덜해도 되니까. 이렇게 소화기관이 줄어드는데 이거는 또 어떤 의미이기도 하냐면 소화의 에너지를 덜 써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예전에는 이천 칼로리 정도 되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면 하루에 이 이천 칼로리를 먹은 다음에 이거를 소화시키는데 소화시키는 것도 일이니까 에너지를 쓰는데 한 천 칼로리 정도를 쓴 거예요. 그런데 익혀서 먹게 되니까 소화를 덜 해도 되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 소비되는 에너지가 반쯤 줄어들어요. 오백 칼로리만 쓰면 된다 이거죠. 오백 킬로칼로리. 그러면 남는 에너지가 있어요. 이 남는 에너지를 어디에 쓰냐면 뇌에 쓴 겁니다. 그래서 뇌를 키울 수가 있게 됐어요. 원래 뇌는 어느 동물이고 키우고 싶지만은 키울 수 있는 절대적 제약이 뭐냐면은 에너지를 많이 먹어요.
뇌가. 우리 몸에 있는 기관 중에서 크기 비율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쓰는 두 개의 기관이 뭐냐면은 눈하고 뇌예요. 눈하고 뇌가 합치면은 우리 몸 전체가 쓴 에너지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을 써요. 그러니까 쉽사리 키울 수가 없는 거예요. 먹이가 충분하기 전에는. 그런데 불로 익혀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소화기관으로 들어간 에너지가 줄어드니까 그 남는 걸 가지고 뇌를 더 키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옆에 보시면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고요. 그래서 옆으로 가면서 조금씩 변한 모습을 보는데 호모 에렉투스입니다. 자, 근데 원래 이 두개골의 크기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 약 일 점 오 배 정도 더 커요. 저 실제 크기 자체가. 그리고 그 커진 대부분이 여기 보시면 두개골에 집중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이렇게 커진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변화의 힘이 된 거죠. 자, 또 하나의 변화인데요. 여러분들도 고기를 드시면 알지만 제대로 잘 익지 않은 고기는 되게 질겨요. 옛날 우리의 조상들이 하나도 안 익은 고기를 씹어 먹었던 거예요. 그럼 어땠겠어요? 입속에서 어떻게든 이걸 잘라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했냐? 어금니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은 호모 오스트랄로피테쿠스하고 호모 에렉투스, 호모사피엔스가 있는데 이 이빨의 개수가 인간보다 훨씬 더 많았어요. 특히 뭐가 많았냐? 어금니가 양쪽 위아래로 두 개씩 더 많아서 여덟 개가 더 많았던 거죠. 그리고 이 어금니가 열심히 씹어야 되니까 이거를 받침해 주도록 아래턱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고기를 익혀 먹으면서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 야채도 익혀 먹어요. 쌀도 익혀 먹어요. 이러면서 점점 어금니의 개수가 줄어든 거예요. 크기도 줄어들고. 그래서 저기 보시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사피엔스로 오면서 앞 입이 이렇게 돌출되어 있다. 왜? 이빨의 개수가 많으니까. 이빨의 개수가 줄면서 이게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앞에가 이렇게 들어온 거죠. 이빨을 뒤로 밀어내면서. 그래서 아래턱이 이렇게 들어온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자, 또 하나, 이거를 씹게 되려면 아래턱으로만 씹는 게 아니라 위에서도 내려와야 되잖아요. 이 위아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뭐가 발달하냐면 여기 보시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눈 위에 눈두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아래턱이 들어가면서 이 눈두덩이 점점 이렇게 밋밋해진 거죠. 즉 눈두덩이 들어간 거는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아래턱이 들어가 약해지니까 위아래 균형을 맞춘 거예요. 이러면서 인간의 두개골 구조도 바뀌게 됐다는 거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부의 해부학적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목 부분에 두 개의 관이 아래 위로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앞쪽이 기도고 뒤쪽이 식도죠. 기도는 공기가 이렇게 폐로 가는 관이고 뒤쪽에 있는 식도는 음식물이 넘어가는 관입니다. 자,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얘가 식도로 가야 되지 위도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로 가는데 거기를 닫아줘야 돼요. 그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후두입니다. 즉 음식물이 목 뒤쪽에 있는 식도로만 넘어가고 앞쪽에 기도로 넘어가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후두가 하는 역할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보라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그 후두를 닫아주는 게 후두개라는 곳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인간과 원숭이가 살짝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숨을 쉴 때는 저 후두개가 열려야 돼요. 근데 후두개가 열리는데 원숭이를 보시면은 후두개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위쪽을 딱 막아버렸어요. 입으로 가는 부분을. 그래서 원숭이가 숨을 쉴 때는 기도에서 나온 공기가 코로만 갑니다. 하지만 인간의 경우에는 보시면은 후두개가 목 아래쪽까지만 나와 있죠. 그래서 기도에서 나온 공기가 입과 코로 동시에 나와요. 그래서 누가 얘기하는 것처럼 노래를 잘하려면 공기 반 노래 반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즉 코로 반 나가고 입으로 반 나가. 이거는 인간만이 가능한 거죠. 원숭이는 코로만 나와요. 첫 번째 변화. 그래서 입으로 나오는 소리가 음성 신호가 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입 안에 보라색이 혀인데 원숭이에게는 혀가 입 안을 가득 채우고 있죠. 그런데 사람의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 혀와 구, 그 위쪽 입천장 사이가 조금 여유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원숭이보다는 훨씬 여유가 좀 있죠. 이렇게 입 안에 여유가 생기면서 혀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음성 신호를 내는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 성대도 보시면은 인간의 성대와 원숭이의 성대인데 인간의 성대가 훨씬 더 얇고 잘 떨려요. 이런 조건들이 변하면서 인간은 원숭이에 비해서 훨씬 더 다양한 음성 신호를 내놓을 수 있게 된 거죠. 즉 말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는 아야, 어여, 오요, 우이 라는 여러 개의 모음을 쓸 수 있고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같은 걸 다 할 수 있는데 영장류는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음성 신호 자체가 애초에 다양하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원숭이나 영장류들은 다른 신호를 발달시킵니다. 하지만 인간은 음성 신호를 통해서 서로 의사를 다양하게 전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자, 불이 가져온 변화 중에 하나는 아까 추위를 면할 수 있게 해줬다. 네, 이 추위를 면하게 해준 게 어떤 변화를 가져오면 지역의 변화를 가져왔어요. 이전까지는 추위를 피할 방법이 별로 없었으니까 대부분 서식처가 열대 지역에 국한돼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호모 에렉투스는 불을 가지고 온대지방을 갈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크로마뇽인도 있고 그리발디인도 있고 하이델베르그인도 있고 베이징인도 있고 자바원인도 있고 다 있는데 온대지방으로 이렇게 막 퍼져나가요. 호모 에렉투스 때 처음으로 인간이 전 지구상으로 퍼져나갈 수 있게 된 거죠. 이유는 불을 가지고 있어서, 추위를 피할 수 있어서, 이 이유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열을, 열대를 벗어나다라는 게 불을 가지면서 가지게 된 네 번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모 에렉투스가 호모사피엔스는 아니죠. 그렇다면 에렉투스와 사피엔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 이야기, 또는 호모사피엔스가 지금과 같은 우리 현생 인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쳤어야 되는지 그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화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난 경우도 있지만 어, 우리와 우리의 아이들 한 이삼십 년 차이죠. 그 정도를 가지고 이렇게 확 눈에 띄게 진화가 일어나진 않습니다. 최소한 몇십 세대를 거쳐야 진화는 일어나는 거고요. 따라서 지금의 어린 세대가 우리와 조금 치아 구조가 다르다고 하면은 이거는 진화라기보다는 환경의 변화가 가져온 결과지 않을까라고 봐야 될 겁니다. 즉 어릴 때 먹는 음식물이 우리와 좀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 있겠죠.